찬양하라.
나의 생전에 여호와를 찬양하며 나의 살생에 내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.
지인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
그의 복을 행하시며 돌아서서 나의 생각이 소멸하리로다.
야곱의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으며
여호와를 찬양해 자기의 소망이
여호와는 천지와 바다와 그 중에 만물을 지으시며 영원히 진실함을 지키시며
의인은 심판하시며
여호와께서는 갇힌 자에게 자유를 주시는도다. 여호와께서 맹인들의 눈을 여시며 여호와께서 비굴한 자들을 일으키시며
여호와께서
아멘. 사도신경.